안녕하세요, BJ 춤냥이입니다. 어제는 먹방을 찍고 오늘은 바로 게임을 다운받아 보려 하는데요. 어디지? 네. 요즘 인기라네요. 애들이 많이 해요. 그래서 해볼 건데, 와, 옛날에 제가 600인가까지 해봤거든요. 지금 많이 안 해서 모르겠는데. 이건 또 뭐야? 뭐 애들이 펫인가? 팟인가? 뭐 팟도 생겼대요. 재밌겠어. 아이고. 자, 그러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? 뭐야 이거? 어떻게 하는 거야? 어떻게 하는 거야? 된 거야? 아, 계정을 하라네요. 환영합니다. 정정. 정정은 제 본명입니다. 이건 뭐야? 일단 얘로 하고. 뭐지? 난 이거밖에. 자, 그러면 3, 2, 1, let's go. 아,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어렵네. 아씨. 아, 렉 진짜. 그냥 눌러도 안 바뀌어. 아씨. 눌러도 안 바뀌어. 봐봐. 짜증나. 응, 오. 좋아. 아싸, 100 넘었다.
큰 코인은 100원짜리인가 봐요. 아니, 10원짜리. 오케이. 아, 오케이, 보안관. 근데 제가 알기로는 뭐 이게 잘 돼도 캐릭터에 능력이 없는데. 아, 배고파. 광고 짜네. 쩌네. 개쩔어. 아, 역시 보안관 안 맞나, 나한테. 전 고양이 사랑입니다. 고양이를 펫으로 원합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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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옛날에는 완전 노잼이었는데. 이거 펫도 없고 돈도 없고 그냥 오르는 게임. 그냥 터치 게임. 그래서 제가 한 달? 3주, 2주 하고 끊었어요. 아, 노해주는 센스. 그 10원짜리 때문에 돈 모으기도 쉽다. 아, 아, 집중, 집중. 아! 아우, 정신 차려. 아, 아, 정신 차려라, 동이야. 춤냥아, 정신 차려야지. 내 춤냥이는 춤추는 고양이이기 때문에 다음엔 춤냥이 영상 체조 한번 올릴까 생각 중입니다. 국민 아, 짜증나. 아, 짜증나. 코난에서 까먹었다. 얘기 안 할게요. 마음 급하게 하지 말자.
아! 딱이 아, 짜증나. 뭐 제 친구 중에 청 가는 애들도 있어요. 아, 짜증나, 씨. 아, 볼 아파. 아, 왜 그러냐, 동이야. 왜 그러냐, 춘향아. 정신 차려야지. 아우, 짜증나, 씨. 아, 광고는 더 짜증나게 하네. 아, 욕할 것 같아. 아니, 뭐 어느 미친놈이 여기서 계단을 오르냐고, 몇백 개씩. 아니, 생각해보세요. 보안관이 서부에 있지 왜 여기서 계단을 오르고 난리냐고요. 생각해보니 이 계단 설치한 놈도 이상해. 미친놈이야. 아니, 계단을 였다고 왜 설치해놓냐고. 뭐 애들은 엘리베이터도 있던데 도시에는 없나봐요. 깐트롤. 역시 이런 게임은 깐트롤이 필요한 것 같네요. 아, 짜증나. 아, 어려워 이거. 아, 광고는, 아씨. 몇 분 지났냐? 8분? 어? 고양이 살 수 있다. 안녕. 바이. 스크래치. 고양이로 하면 잘 되나? 고양이 귀엽잖아요. 난 고양이는 안 떨어져서 다행이다. 여러분, 사람은 긍정적이어야 됩니다. 괜찮아! 아, 짜증. 다 짜증나네. 광고도 더럽게 많아. 이 야한 광고가 가끔 뜨거든요? 어떤 애들은, 아씨. 아, 짜증나. 아.
아니! 터치렉이! 아니야. 나 터치렉이 난리야. 네. 지금은 몇 시지? 이거 끝난 거 볼게요. 오케이, 삐리 안 왔어. 8시 51분이네요. 짜증나, 씨. 완전 짜증나. 네, 그리고 제 친구 상냥, 콜냥이 치면은, 콜냥이도 나오고 상냥이도 나오고, 가집쳐라 치면은, 네, 제 친구 BJ가 나옵니다. 콜냥이 구독 많이 해드리고, 상냥인데 갬냥이로 이름을 바꿨대요. 근데 아직 이걸 못 바꾸니까, 야, 이거, 네, 이제 한 판 하고 끌게요. 네, 한 판만 더 합시다. 최고 기록 세우고 끝낼 겁니다, 전. 아, 짜증나. 그리고 풍미 아시나요? 풍미는 어째서 방송을 안 하는 걸까요? 저처럼 매일, 아, 진짜. 아니! 와, 진짜 렉 쩌네.
뭐 이거 뭐 버그판도 있대요. 버그판 왜? 버그판에 뭐 못 해봤던 걸 할 수 있는 또 다른 재미가 있긴 한데 그래도 버그판은 자기 힘으로 스스로 할 줄 알아야지 사람이. 아, 짜증나. 진심 완전 다 짜증나. 아, 짜증납니다. 이거 진짜 한 판 하고 끝낼게요. 자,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저 춤냥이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